첫 번째 이야기. 길거리에서 한 여성이 의문의 죽음을 당했다. 죽기 전 여성은 손톱으로 길바닥에 다잉 메시지로 추정되는 shop이라는 문자를 그려놨다. 다음 용의자들 중 범인은 누구일까? 일. 야구선수 오씨. 피해자와 절친한 사이였고 피해자가 죽기 전 오씨의 경기를 관람하러 갔다. 이. 대학생 정씨. 피해자의 전 남자친구로 피해자에게 일방적으로 이별 통보를 받고 몇 개월째 피해자 주변을 맴돌며 피해자를 괴롭혔다는 친구들의 증언이 있다. 삼. 옷가게 주인 이씨. 피해자의 단골집으로 피해자가 일주일에 세 번 정도 방문하곤 했다. 외상값이 밀려있는 상태. 사. 피아노 선생님 김씨. 피해자의 지인으로 매주 한 번씩 피해자에게 피아노 레슨을 해주었다. 피해자가 죽기 전 마지막 통화를 했다. 오. 취업 준비생 서씨. 피해자의 대학 동창으로 평소에 자신보다 먼저 취업한 피해자에게 열등감을 느껴 자주 싸웠다고 한다. 두 번째 이야기. 한 여행객이 물을 마시기 위해 한 식당에 들렀다. 주인에게 물을 부탁하자 주인은 주방으로 들어갔다. 갑자기 복면을 쓰고 나와 여행객에게 총을 겨누었다. 여행객은 깜짝 놀랐지만 자신에게 총을 겨눈 주인에게 감사 인사를 하고 그 식당을 떠났다. 이유가 무엇일까? 결혼식 전날 밤 파티가 열렸다. 그곳에는 남자들만 모였고 비싼 양주와 시끄러운 음악 소리에 파티가 고조되고 있었다. 다음날 결혼식에 있는 신랑은 친구들과 함께 얼음이 든 잔에 양주를 몇 잔 마신 뒤 일찍 돌아갔다. 그런데 다음날 파티장에 있던 사람들 모두가 독살을 당했고 신랑만 살아남았다. 당시 파티장에 있던 술잔에 독이 발견되었다. 그런데 양주병에서는 독이 발견되지 않았다. 만약 신랑이 범인이 아니라면 똑같은 술을 마신 신랑은 어떻게 살아남았을까? 보너스 문제. 택시기사가 술을 왕창 마신 채 차를 타고 도로를 지나가고 있었다. 마침 음주 단속을 하던 경찰관에 의해 차가 세워졌는데 경찰관은 그 택시기사가 술을 마셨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그냥 보내주었다. 왜일까?